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서울고 십칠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탄소화합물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자, 탄소화합물입니다. 자, 가부터 볼까요? 요거 사슬구조죠, 사슬구조. 됐죠? 그 다음 나는요, 가지 달린 사슬이죠. 가지, 가지, 그죠? 됐지? 그 다음 다는 고리죠, 고리. 그죠? 이렇게. 그죠? 될까요? 그럼 바로 갑시다. 자, 기역번에 가부터 다의 탄소 원자한개는 두 개의 원자가 전자. 탄소는요, 이 주기 십사 족입니다. 그죠? 그러면 원자 전자가 네 개지, 네 개, 그죠? 바로 틀렸죠? 됐죠? 니번에 나는 가지, 그지? 가지 달린 사슬 구조. 어, 가지 모양. 맞는 말이고요. 다는 고리 모양. 어, 맞는 말입니다. 그죠? 됐지? 디귿번에 원소의 구성이 같아도 구조가 다른, 구조가 다른 탄소화합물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렇죠. 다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탄소가 다섯 개 있다고 쳐봐. 하나 더 있으면 쭉 갈 수도 있죠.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어, 그죠? 가능하지. 그죠? 답은 니은 디귿. 되겠죠? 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서울고 십칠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